필살기 써! 어차피 풀피니까 한번 써도 되겠죠? 간다! 어우, 되게 많네.
帝国の神を我らに。
비켜.
さあ、いっぱい食べてね。
오, 얘네 센데.
今行きますね。
빠샤! 다음에 하나 더 나오면 바로 필살기, 바로 필살기 쓰고, 필살기를 많이 써야 돼. 훨씬 수월하네. 아까 걔네가 그게 없었나봐. 딜이 너무 안 나왔어.
光栄だろ。
아, 스고이 데스. 다 모여라. 필살기 쓰게. 너네한테 간다. 필살기! 야, 3명 뭉친 데다가, 우! 죽어! 죽어라! 오씨, 되게 많네. 오, 엄청 많아.
이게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? 이러면 아이템 써야지. 이러면 너무 많잖아, 이거. 간다! 다 죽여버려! 빠샤! 끝이 없네.
闘志を燃やしなさい。
와, 진짜 많아. 죽여, 씨. 오! 오! 야, 씨. 장난 아니야. 왜 이렇게 많어? 오! 안 돼! 오, 씨. 와, 진짜 이거다. 와, 씨. 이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이거 아이템 그냥 쓰자. 어우, 너무 많아.
간다! 와, 씨.
援護してあげるわ。
징글징글하다, 진짜.
ほら、獣たち。
다 죽여버리겠어! 빠샤!
行くよ。
우! 와, 대박, 대박. 대박 사건. <laughs> 오, 엄청나다.
これがディナ様の実力よ。えらい、えらい。やったね、みんな。
야, 이것도 A인데.
やるじゃないか。
계속 나오네, 저거는. 요격전은 도대체 몇 개야? 일단 요격전 패스하자. 너무 많다. 다른 거 좀 진행하다가 뭐 하던지 해야지. 요격전만 하기가 나도 짜증나. 여기서 아마 다 업그레이드를 안 했을 거예요. 3개밖에 못 하는구나. 용문암?
では始めましょ う。
잠깐, 아돌은 했지? 아돌이랑 얘만 해놨어, 그때.
では始めましょう。さあ、
와, 멋있다. 어쩐지 무기 업그레이드를 다 안 했구나. 그 데미지가 너무 안 나왔어.
完成よ。
오케이, 멋있네요.
任せなさい。
용문암이 2개만 더 있으면 되니까. 오, 멋있다.
完成よ。もういいの？
용문암 내놔.
へい、いらっしゃい。あれ、もういいの？
何を鍛えるの？任せなさい。
어? 얘는 업그레이드를 두 번이나 안 했네?
完成よ。任せなさい。
아, 어쩐지 데미지 더럽게 안 나오더라.
さあ、できたわ。
업그레이드를 두 번이나 안 해줬어요. 됐다, 이제. 이제 됐지.
それじゃあね。今日はどんな用？
드래곤 브레스트? 두 개 만들 수 있네?
任せなさい。完成よ。任せなさい。完成よ。もういいの？
더 좋은 거 있나? 좋아. 어쩐지 업그레이드가 좀 다 잘 안 돼 있었구나. 퀘스트. 한 명 더 구해야 되고. 여기에 퀘스트가 두 개나 몰려있네? 그러고 저쪽에 하나 있고, 알 돌려주는 거부터 한번 해볼까요? 천검이요? 근데 그만큼 멋있잖아요. 아돌 무기가. 그 이름값을 할 만큼 멋있어요. 야간 탐색. 여기에서 이제 터주도 한번 해야 되고, 할 게 많아. 자, 행동을 시작하죠. 고대종의 둥지를 찾으면 익룡의 알이 없는지 살펴보도록 해요. <laughs> 무심결에 방귀 끼는 일이 없어야 돼? 좋아, 아돌, 일을 시작하지. 자, 요번에는 한번 다 저거 해줬으니까 한번 바꿔봅시다. 됐지?
美味しそうなフルーツです。
왜 안 따져? 뭐야? 꺼져, 어디서 허접한 게 와가지고.
ですよ。
何かありますね。
아, 저쪽에 퀘스트 있는 데가 따로 있네. 퀘스트 있는 데로 달려갈게요. 꺼져. 너야? 야, 아파. 잘 안 보인다. 어! 야, 이씨, 필살기 써! 어우, 두렵게 아프네. 그러고 잠깐 쟤 한 명 죽었어요. 그 짧은 순간에 한 명이 하늘나라 가셨어. 어우, 데미지가 엄청나네. 으아! 와, 야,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많어? 야! 어우! 엄청 많아! 그러니까 너 무슨 스킬 뭐 하나 생겼는데? 이글랜서? 옮겨가면 꿰뚫는다? 얘 별로, 별로. 어우씨. 너무 무서운데요? 하나 쓰고, 풀 포션도 하나 쓰자. 한 번 더! 와, 이거 너무하잖아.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 많네.
珍しい品ですね。
다 잡았어.
魚集まってる。
조심해야 돼. 와우, 장난 아니야, 애들이. 뭉쳐있으면 안 돼. 와, 씨. 아파! <coughs> 와. 장난 아니야.
요거 하나 먹자.
何かあるみたいだな。
저기에 알 있는 것 같은데. 안 돼, 이거 안 돼. 연소에 걸리면은 얄짤 없어요. 연소 걸리면은 무조건 먹어야 돼. 와, 연소, 씨.
あるみたいだな。
오! 야, 씨.
ごめん。
대박이네. 주스 없나? 주스? 경험치 증가. 와, 아니, 미친 거 아니냐, 진짜. 아이씨. 와, 씨. 미친 거 같아. 안녕하세요. 스킬 역해가 더 쩐다고? 아니에요. 스킬은 다 비슷비슷해요. 와, 씨, 너무 세다. 섣불리 저분들을 화나게 해서는 안 돼. 저분들을 절대 화나게 해서는 안 돼. 뭐야. 미쳤네, 진짜. 이거 완전 작살 나는데요?
오우. 야, 아파, 이씨. 와, 씨. 정답 레벨업밖에 없어, 이거는. 오. 좋아, 낚시. 낚시해야 돼요. 안 보이는데? 저쪽에 물고기는 있는데, 위에 보여? 이러면 안 되지. 보여야 낚시를 하지. 저쪽에 분명히 낚을 게 있긴 한데, 여기서는 되나? 아! 아, 뭐야! 아, 이씨! 아, 뭐야! 미쳤네, 이거. 바꿔.
始めるよ。
아니, 낚시가 보여야지. 이런 식으로. 좋아요.
何が釣れるかな。
됐어.
かかったよ。
별로 <clears throat> 안 센데?
いい感じだね。わあ、すごいのが釣れたよ。
한 마리? 여기 하나 더 있거든? 저거를 낚아야 되는데.
任せろ。
일부러 저걸 안 하게 돼 있나봐. 안 보이게 했나봐, 일부러. 아, 됐다. 됐어!
でかいのが釣れますようにと。
됐어!
かかったぞ。
하!
これは大きそうだ。
좋아.
お宝発見
또 있나? 여기에서 아무튼 터주가 있다 그랬어. 터주. 터주라고 되게 커다란 물고기 있거든요. 그거를 낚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 어우.
任せて。
이분들을 화나게 했어. 야! 야, 왜 안 움직여?
いつでも行けるよ。冷たいわ。
좋아! 이런 씨. 허접한 놈들.
釣りが はかどりそうだ。
물고기 있네요.
さて、何が釣れるか楽しみだ。
가자. <laughs> 허접한 거 같은데? 에이씨, 송사리네, 송사리. 송사리야. 터주 어딨냐, 터주? 되게 커다란 물고기 하나 있을 텐데. 이번 거는, 아이, 이것도 송사리야. 이 정도면은 취급 안 해.
上出来だろう。何が釣れるか楽しみだ。よし。
낚시 한번 하려면 여기를 또 정리해야 되거든. 그래서 내가 지금 원래 정리 안 해도 되는데 정리하는 거거든? 아, 애들이 너무 세네.
何が釣れるか楽しみだ。
에이, 송사리.
やったな。
별 볼 일 없네, 여기는.
おうよ。
터주가 있어야 되는데 되게 커다란 물고기. 여기서 차라리 이거를 하나 끼자. 밤에 잘 보이게. 잘 안 보이나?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한번. 맞지?
何かあるの？
뭐야. 이 자식들이. 나의 낚시를 방해하지 마. 나 죽여버리겠어. 꺼져!
一丁やるか。そら。かかったぞ。ま、こんなものか。
오케이.
そら。
흐짜.
かかったぞ。いい手応えだ。
터주가 아니면 그냥 하지.
ま、
터주는 그림자가 되게 크거든요? 근데 여기는 그림자 큰 게 안 보이네. 그냥 패스하자, 저런 거는.
行くよ。いてついて。まだまだ。
쟤를 안 건드리고 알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안 건드리고 볼 수 있으면 한번 봅시다.
なんかあるぞ。
후. 알만 확인할게요. 알을 볼 수가 없잖아. 싸워야 되잖아. 이씨. 싸워야 되잖아. 어우, 아파. 와, 씨.
情けねえ。
진짜. 아니, 필살기 그냥 쏴, 이씨. 으아! 아니, 왜 필살기 쓰고 내가 왜 쓰러지는 거야?
情けねえ。
<laughs> 진짜 짜증나네. 아, 너무한데?
まだまだいけます。
오케이. 부메랑 엣지? 오케이. 여기도 없네요. 부메랑 엣지는 또 뭐야?
지금 이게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. 이게 지금 별로 부메랑 했지? 끌어당긴다. 쌍월참. 아니면, 회전공격이 좋아. 회전공격이 지금 없어가지고 좀 힘들거든? 이거가 있어요. 어우, 야, 너무 많다. 어우, 야, 씨. 지나가겠습니다. 형님들 지나갈게요. 잠깐만, 여기 한번 물 한번 볼게요. 막 돌아다니면 작살 나는구나, 이거.
お、なんかあるぞ。
말하지 마. 저분들이 깨어나면 어떡할 거야? 장난 아니네. 이거 여기서 한번 깨어나면 이건 작살 난다, 진짜. 야, 꺼져. 야, 꺼져! 너 꺼져. 오지마. 뒤져, 아주. 오지 말라고. 야, 여기서 칼이 들려면 잘못하면 진짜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와! 이 자식들이 건방지게.
お宝発見だ。
이쪽에는 터주가 있을만 하거든요?